여기는 MB정권 당시 4대강 살리기 사업을 위해 건설한 광주광역시 남구에 위치한 승촌보입니다.
여보세요?
저희는 지금 승촌보 상류로 이동해 수중 촬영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취재 기자가 직접 수중 촬영 장비를 이용해 녹조 하단부 상태를 비롯해 과연 유속이 있는지와 강 하부의 오염 상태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특히 큰빗 이끼벌레의 분포 등도 확인할 것입니다.
다 연구원들이.
본지 취재팀은 한국수자원공사의 협조를 받아 작업선을 타고 승촌보 상류 지점으로 이동해 수자원공사 연구원들과 함께 수중 취재에 나서게 됩니다. 취재기자의 수중 취재가 있는 동안 며칠 전 환경부가 큰빗 이끼벌레에 대해 수질 및 인체에 무해하다는 발표에 근거 없다는 지적을 펼친 오병훈 국회의원과 잠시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강 유역을 비롯해서 이곳저곳에서 큰빗 이끼벌레가 발견이 되면서 여러 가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첫째는 유해하냐 무해하냐 문제입니다. 정부는 유해하지 않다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큰빗 이끼벌레와 관련돼서는 연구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래서 무해한지 유해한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지금 판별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두 번째로는 큰빗 이끼벌레가 이렇게 대규모로 나오게 된 근거가 무엇이냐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먼저 큰빗 이끼벌레가 먹고 사는 것은 아시다시피 녹조라든가 물속에 있는 다양한 미생물입니다. 이 녹조나 미생물은 그럼 어떻게 해서 대규모로 발생하게 되었는가? 그건 아시다시피 4대강을 막으면서 보를 설치하게 되고, 보를 설치하다 보니까 유속이 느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유속이 느려지다 보니까 당연히 녹조라든가 미생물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이 녹조와 미생물을 따라서 큰빗 이끼벌레가 발생하는 것이다. 이런 연관으로 본다면 4대강과 큰빗 이끼벌레가 연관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얘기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쪽에 수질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물속에 잠수했다 나오면은 이제 결과를 알 텐데요. 어쨌든 시야도 확보가 되지 않는 그런 상태에 물이 지금 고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이 계속 유입되면서 고여 있는 물이 빠져나가고 또 유입되고 이렇다면은 문제가 없는데, 유입되지 않는 상태에서 물이 고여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물이 고여 있으면 당연히 썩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갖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면 물의 유입을 많이 할 수 있는가? 그것은 쉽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4대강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4대강 사업을 하기 이전에 4대강으로 유입되는 유입 하천들 정비를 먼저 하고 그리고 4대강을 했다면 지금보다 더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유입 하천에 대한 정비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일단은 보를 먼저 막고 보니까 유입 하천에 생활 폐수라든가 여러 각종 오염수들은 그대로 유입이 된 상태에서 물만 고이게 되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고 말았단 말입니다. 그런 점에서 4대강 사업은 원래 취지 이하를 떠나서 시행 과정 자체는 상당히 문제가 있었다. 이것을 저는 정부가 인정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취재 기자는 수중의 수심과 강바닥의 오염 여부, 유속 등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뻘이야, 뻘.
아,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야도 안 좋은데서.
현재 수심 한 5m 정도 바닥에는 시야가 식별하기가 어려울 정도고요. 바닥 5m 정도에 약 10cm 정도의 썩은 뻘이 들어있고요. 그 밑으로는 옅은 모래바닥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물의 흐름은 유속은 본 기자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은 유속은 거의 없는 상태라고 봐도 물속에 들어가고 나와가지고 뻘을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니까 심한 악취가 지금 나 풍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물속에서 물 냄새를 맡아보니까 물에서 약간 그 오염된 냄새가 지금 풍긴 걸 이제 감지를 했습니다.
다른 뭐 수중 생물은 뭐 발견하신 적 있나요?
수중생물은 시야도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볼 수 없었고 수중에서 제 손바닥도 보기가 거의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지금 그 취재하신 위치가 수심 깊이하고 그 시야가 어떻게 되나요?
대략 수심은 약 4.5m에서 5m 정도 유지가 됐었고요. 시야는 글쎄 시야라고 보기는 그런데 거의 뭐 5cm? 5cm죠. 거의 없다고 봐야겠습니다.
그 안에서 활동하신 게 지금 그 뻘 채취만 하신 건가요?
예, 현재는 뻘 보이는 건 뭐 보이지 않지만은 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비닐봉지에 그 뻘을 좀 담아왔습니다.
그러면 저기 그 시야가 확보가 안 돼서 유속의 흐름은?
유속의 흐름은 물속에서 이 비닐을 이용해가지고 비디오 카메라 앞에 비닐을 놨습니다. 이게 만약에 유속이 있으면 이게 흔들릴 것이고 유속이 없으면 그대로 고정된 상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비디오상으로 봤을 때에는 이게 고정된 상태가 유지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수심은 4m 이상이며 잘게 자른 흰색 비닐로 유속의 흐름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실험 결과 유속이 거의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음으로 강바닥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바닥이 검은 뻘로 10여 cm 뒤덮여 있고 시야는 거의 확보되지 않은 실정입니다. 뻘 속으로 손바닥을 깊게 집어넣자 기존 모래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본지 기자가 수중에서 퍼올린 바닥에 형성되어 있는 뻘입니다. 보시다시피 시커먼 뻘로서 좀 악취가 좀 풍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닥이 거의 썩어 있다고 봐도 큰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뻘들이 제가 입수했던 지점에서 좌측으로 25m, 우측으로 약 20m 정도를 이동을 했습니다. 반경 50m 반경에는 거의 이런 뻘로 형성이 됐다고 거의 뭐 봐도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원래 바닥이 모래였는데 뻘이.
예, 원래 바닥은 모래인데 이 뻘층이 약 한 10cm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 밑으로 본 다이버가 수중에서 손을 깊숙이 집어넣었을 때에 손 한 뼘 정도의 깊이를 들어가게 되면은 옅은 모래가 나타나는 걸 볼 수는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마 물의 유속이 없기 때문에 뻘이 흐르지 않고 썩은 물이 흐르지 않고 강 바닥에 고여 있는 걸로 사료됩니다. 그 큰빛 이끼가 수심 50cm 이내에서 근해 쪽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큰빛 이끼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본지 기자가 찾아봐가지고 발견이 됐을 때는 이 비디오 카메라, 이 카메라로, 스틸 카메라로 큰빛 이끼를 담아보겠습니다.
태형식물인 큰빛 이끼 식물을 찾기 위해 강 가장자리 수색에 나섰고 얼마 되지 않아 손쉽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위에 약간의 그 이제 퇴적층이 형성되어 있는 것은 뭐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장소에 따라서 서로 이제 뭐 좀 많은 것도 있고 좀 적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영산강 쪽의 수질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다른 강에 비해서. 그래서 지금이 또 가장 그 수질이 안 좋은 그런 시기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경험에 비해 봤을 때 이 정도 수질은 뭐 평상시 그런 수준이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기온이 오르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이 혼탁 물질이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들이 이제 물속에 들어가다 보면 지금 이렇게 따뜻한 때는 굉장히 혼탁해져 가지고 그래서 온도가 수온이 높아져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시야가 확보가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뭐 예.
그러면 아까 검은 뻘층이 쌓여 있는 것도 그것도 기온과 관련이 있다고 보시는가요?
예. 그것은 제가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 모르지만 제가 이제 다른 강에 비해서 볼 때 이쪽 영산강이 전체적으로는 뭐 그렇게 썩 좋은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애초부터.
애초부터요?
예, 원래부터.
예. 원래부터요?
<laughs>
예, 이명박 정권은 22조 원이라는 막대한 국민의 혈세를 4대강에 쏟아부었습니다. 문제는 4대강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검증 기간을 갖고 생태의 변화라든가 여러 가지 수중 환경의 변화 등에 관련돼서 최소한 2, 3년 동안 장기간의 환경 영향 평가를 거치고 그리고 국민적 동의를 얻고 시행했어야 할 이 사업을 정권 임기 내에 치적으로 쌓겠다고 하는 욕심 때문에 환경 영역도 무시하고 모든 법원의 판단도 무시한 채 밀어붙여서 결국은 이 수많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우리 4대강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물이 어떻게 관리돼야 되는가에 대한 국민적 합의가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물은 고이면 썩게 되어 있습니다. 고인 물을 어떻게 정화하고 유입수를 만들어내고 국민들이 정말 쾌적하고 안락한 물 환경 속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정부, 시민사회단체, 국민 모두가 함께 지혜를 모으고 머리를 맞대서 풀어가야 될 중대한 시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승촌보 현장에서 광주타임즈 김희슬 기자였습니다.